숙면 확언이란? 숙면 확언은 잠들기 전이나 자기 전 시간에 스스로에게 하는 긍정적인 말문장입니다. 이 확언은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깊고 좋은 잠을 잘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나는 깊고 편안하게 잘 수 있다. 내 몸과 마음이 쉬고 회복된다. 내일은 상쾌한 기분으로 일어날 것이다. 같은 말들이 숙면 확언에 해당합니다. 왜 숙면 확언이 효과적일까요? 우리의 생각과 말은 뇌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잠들기 전 긍정적인 말을 반복하면 마음이 안정되고 불안감이나 걱정이 줄어들면서 자연스럽게 수면의 질이 좋아집니다. 또한 숙면 확언은 잠자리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감을 만들고 몸이 휴식 모드로 전환되도록 도와줍니다. 숙면 확언 활용법. 잠자리에 들기 전에 조용한 곳에서 눈을 감고 편안히 앉거나 누워서 반복합니다. 가능한 한 천천히 부드러운 목소리로 자신에게 말해줍니다. 마음속으로 그 말을 상상하며 느껴보세요. 꾸준히 반복하면 몸과 뇌가 그 메시지를 받아들여 좋은 수면 습관을 만들어줍니다. 결론. 숙면 확언은 잠을 잘 자고 싶은 마음을 표현하는 작은 습관이자 마음의 긴장을 풀고 깊은 휴식을 돕는 좋은 방법입니다. 잠들기 전 나만의 숙면 확언을 만들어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더 편안하고 상쾌한 아침을 맞이할 수 있을 거예요.